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침에 우리 첫 새벽 기도회인데, 올 일월 달에 우리 새벽 기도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예, 어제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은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또 말씀 속에서 어제 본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리야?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자, 올해 우리 일월 달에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자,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신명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또 명령 앞에서 아름답게 순종함으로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서 더 풍성하게 경험되는 이천이십사 년 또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신명기라고 하는 이 책은 구약 성경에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책 가운데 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그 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 신명기의 말씀을 굉장히 즐겁게 읽으시며 그 말씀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여러 말씀들을 인용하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참 많이 사용되어졌던 성경 중에 하나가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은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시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신명기, 또 시편, 또 선지서에서는 이사야, 이런 말씀들을 구약의 다른 어떤 책보다도 더 많이 자주 이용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도 신명기의 말씀은 항상 성도들이 되새겨야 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자, 신명기라고 하는 그 제목의 이름의 뜻을 간단히 좀 살펴보면 여기서 신자는 되풀이할 신자입니다. 이 되풀이할 신자는 여러분 우리 성씨 중에 김씨, 이씨, 박씨 이런 것처럼 신씨가 있습니다. 이 신씨를 쓰는 그 한자어가 또 다른 뜻으로는 어, 되풀이한다, 늘 반복하는 것, 되풀이한다라는 의미의 되풀이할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명자는 명명, 명령 명자고 또 기자는 기록한다 하는 기록할 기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되풀이하여 기록한 책, 이게 바로 신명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명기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사십여 년 동안의 광야를 다 통과하고 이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 건너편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그 모압 땅, 모압의 그 평지, 그 요단강을 바라보고 그 건너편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바로 모압 평지에서 이제 모세가 바로 출애굽한 지 사십 년째 되는 그 해에 이제 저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 되어지는데, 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출애굽 이 세대들, 바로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광야 생활 중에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다시금 계명들을 되새겨주는 그러한 모세의 설교 말씀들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다섯 번째 책이기도 하고, 이 신명기를 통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출애굽 두 번째 태어난 그 이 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과 계명대로 준수하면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살펴보지 못했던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의 중요한 몇 말씀을 좀 살펴보고 오늘 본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 신명기 일 장을 여러분 펴셔서 보시면 그 일 절 말씀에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편 저 동쪽에 모압 땅에 속해져 있는 그 평지에 모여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이르도록 지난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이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많은 말씀들, 그 계명들을, 율법들을 전하여 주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자, 그래서 출애굽한 당시에 첫 번째 바로 애굽 땅에서 나왔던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광야 사십 년을 지나는 동안에 광야에서 그들은 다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다 세상을 떠나고 이제 이 광야 생활 중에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에게 율법의 말씀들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이제 그러면서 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제 호렙산에서, 즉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따라서 이제 그들이 광야길로 들어가게 되는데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저 가나안 땅을 이제 이스라엘 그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바로 출애굽한 이 백성들에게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나 모세는 지-, 지난 그 사십여 년을 뒤돌아보면서 이스라엘 그 육십만이 넘는 남자 어른만 육십만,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포함시키면 학자들은 거의 한 이백만 정도는 됐을 거다라고 이렇게 추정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모세 혼자 이끌어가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모세는 바로 여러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중간 관리자로 세우게 됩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조장 이렇게 다양한 그런 직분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는 특별히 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서 재판장들을 세울 때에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러면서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명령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이 세대로 하여금 이 신명기 율법의 말씀을 전하면서 모세가 먼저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백성들의 삶 속에서 늘 법을 온전하게 준수함으로 그래서 백성들의 삶이 그저 어그러지지 않도록, 그래서 그들의 신분의 귀천에 따라서 법을 적용하는 것들이 왜곡되지 않도록, 그래서 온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법적으로 그들이 온전하게 하나님의 법을 따를 것을 명령하면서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보시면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오늘 우리가 매일 성경의 편성에 따라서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자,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자, 이 가데스 바네아는 바로 정탐꾼을 보냈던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서 이제 모든 그 두려웠던 광야를 다 지나서 이제 이 가데스 바네아에까지 이르렀다. 옛날을 지금 회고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 부모 세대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명령대로 광야길을 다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그 길은 열 하루길 정도밖에 안 되는, 뭐 두 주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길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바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나안 땅에 진격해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정탐꾼을 보내서 어느 길로 가는 게 좋을지, 어떤 성읍부터 들어가는 게 좋을지 그 모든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자고 백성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좋게 여겨서 백성들의 그 지도자들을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택해서 정탐꾼을 보낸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두셨은즉 너희가 이 땅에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이 지난 바로 부모 세대가 겪었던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야기를 이제 이 자녀 세대, 출애굽 이 세대에게 이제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데스 바네아에게서 저 땅에 들어가라, 저 땅을 차지해라, 올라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그 땅을 들어가 차지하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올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에 우리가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명령 앞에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이천이십사 년, 마치 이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도 거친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올라가야 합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육신에도 연약함이 또 찾아올 것이고 우리의 삶은 계획대로 뜻한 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이십사 년도 마치 거친 산을 올라가듯이 힘이 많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 가운데 우리가 늘 가져야 할 마음은 하나님께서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올라가서 차지해라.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도 거침없이 올라가서 겉, 무엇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올 한 해 동안에 감당해야 할 모든 일들을 능력 있게 감당하고 그저 마음 가운데 낙담하지 말고 거친 이 세상의 모든 삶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능히 그 모든 것들을 차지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이 출애굽 이 세대에게 모세가 주셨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을 읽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저하지 말아라, 올라가서 저 땅을 차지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앞으로 나옵니다. 이십이 절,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이렇게 모세에게 요청한 겁니다. 모세는 그 말을 좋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는 이 이십이 절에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해서 그 땅을 정탐하자라고 했을 때 여기서 우리는 참 이게 좋은 말이고 지혜로운 말처럼 보이지만 이 이야기는 믿음의 말은 아니었던 겁니다. 사람이 듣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참 좋은 전술이고 전략이라고 여겨질 수 있지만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여기에는 믿음이 충만한 믿음은 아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보다 먼저 사람을 보내서 정탐하자. 이게 전략적으로는 참 지혜로운 방안 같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리보다 먼저 앞서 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되십니다. 그저 우리가 사람을 먼저 보내서 정탐을 하는 것도 참 지혜로운 방법 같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나보다 먼저 가시는 것은 하나님 되신다. 그래서 출애굽 일 세대가 출애굽할 당시에 출애굽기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면서 그들의 길을 인도해 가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가시면서 먼저 가시면서 우리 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것을 마음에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마지막 삼십삼 절을 먼저 좀 보시면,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기서 분명히 명확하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는 분이다. 먼저 가셔서 장막 칠 곳도 찾아 놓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을 먼저 보내서 정탐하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가 담겨있는 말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내 삶 속에 앞서, 앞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가시면서 우리 인생길을 늘 인도해 주시는 그런 축복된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모세는 그들의 말을 좋게 여겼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에서 그래 먼저 가서 잘 그 땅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 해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택해서 열두를 택합니다. 이십삼 절에 그렇게 적혀 있고, 자, 이십사 절에 이 열두 지, 지, 지파의 각 대표자들 열두 명의 정탐꾼이 이스라엘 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산지에 올라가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서 그 땅을 다 정탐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중간에 보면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이게 정탐꾼의 보고입니다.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봤더니 그 땅은 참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너무너무 좋은 땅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악평을 쏟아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민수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민수기 십삼 장, 민수기 십사 장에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정탐꾼 사건을 우리가 더 상세하게 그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그 땅은 참 좋은 땅이다 라고 보고하면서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갈렙이 이렇게 보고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게 갈렙의 보고입니다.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겠다 라고 이렇게 보고한 겁니다. 그러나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와 또 함께 올라갔던 그 정탐꾼들이, 갈렙과 여호와를 제외하고 열 명의 정탐꾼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민수기의 말씀에 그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저 가나안 땅에 갔더니 거기에는 거인 자손 네피림 후손들이 있더라. 그러니 그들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에 불과했을 거다. 이렇게 보고하면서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기를 주저했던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지만 사십 일 정탐하고 돌아와서는 그들은 낙담에 빠져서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저 가나안 아모리 족속에게 다 우리를 넘기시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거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 이후에 하나님 앞에, 모세 앞에 원망을 쏟아냈던 겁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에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강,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자, 이렇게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탄식하면서 원망하면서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애굽에서는 나왔는데 가나안 땅에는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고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이고 들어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나? 저 백성들은 장대한데, 그리고 그들의 성읍은 크고 저 성곽은 하늘만큼 닿을 만큼 높고 도무지 우리가 넘어뜨릴 수 없는 그런 상대인데 어찌하면 좋은가, 어디로 가랴? 라고 탄식한 겁니다. 그런데 그 가데스 바네아 앞에서 그 정탐꾼들의 보고 가운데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렇게 열 명의 정탐꾼들이 악평할 때 백성들이 동요가 일어나자 갈렙과 여호수아는 또다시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계속해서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들이 우리의 먹잇감에 불과하다. 그들의 보호자라고 여기는 그들의 신들은 다 도망갔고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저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자고 그렇게 계속 주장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저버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던 겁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에 다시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바로 여기에 답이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이 절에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좋은 전략처럼 보이지만 모세도 그걸 좋게 여겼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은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모든 일들을 행하실 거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나와서 모든 것을 행하신 것처럼 이제도 너희를 위해서 싸울 거다. 하나님께서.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이 가신다 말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올 한 해를 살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켜주시되 삼십일 절에 보면 광야에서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마치 사람이 자기의 자녀를 안아서 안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온 모든 길에서 우리를 안아주셨다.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삶 힘들고 어려움 많았지만 여기까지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마치 사람이 자기의 자녀를 안는 것처럼 우리를 안아주셔서 여기까지 이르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의 모든 인생길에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바로 출애굽 일 세대는, 지금 이 신명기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들의 부모 세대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들보다 앞서 가시면서 너희를 위해서 싸울 것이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삼십삼 절에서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오늘 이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오늘 하루 동안에 여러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이 삼십삼 절의 말씀이 우리 마음 심령에 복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우리 인생길, 우리가 가야 할 우리 남은 인생길 하나님 먼저 가실 겁니다. 장막 칠 곳을 찾으신다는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막을 예비해 주실 겁니다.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실 겁니다. 우리 가정의 온 가족들의 삶을 하나님 보호해 주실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 우리 모든 인생길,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갈 길을 지시하실 때 지시하시는 그 말씀 따라 말씀에 순종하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 나의 갈 길을 지시하시면 그 갈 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명령대로 늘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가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도 말씀 붙잡고 사시고 말씀 통독하면서 아침마다 말씀 읽고 묵상하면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길이 환하게 비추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시편은 말씀합니다. 언제나 말씀을 등불 삼아 우리 앞길을 비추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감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새해 신명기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토록 사랑하셨던 신명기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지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신명기에 담겨진 복음의 말씀들이 우리의 신앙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 인생의 삶을 능히 넉넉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내 인생길 모든 길에 있어서 나보다 먼저 내 인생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내 모든 갈 길을 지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가야 할 인생길이 환하게 비추어지고 힘들고 험하고 거친 인생이지만 주님 말씀이 무기가 되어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담대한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올 한 해도 어려움 많겠지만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주저하지 않게 해주시고 무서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담대하게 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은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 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일터를 향하여 나아가는 성도들과 우리 성도들의 모든 출입을 오늘도 평안하게 또 강건하게 지켜주옵소서. 올 한 해 감사 충만한 삶을 살기를 또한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신명기를 통해서 주시는 복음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세워 늘 올 한 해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